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14장 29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아멘. 오늘 저희가 같이 나눈 말씀은 베드로의 장담 부분이죠. 장담하는 것. 물론 우리가 이 장담하는 그 부분만 떼어서 생각해도 좋고요. 우리가 사순절, 종려주일, 고난주간을 생각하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입성해서 성전을 정화하신 부분은 이미 지나왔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유월절 만찬을 준비하고 이루신 뒤에 그리고 어디로 가냐면 우리가 잘 아는 기도할 때마다 샘플이 되는 겟세마네 기도하는 그곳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우리가 본 말씀은 예수님께서 겟세마네로 가기 전에 마지막 유월절 만찬과 겟세마네 기도 요 부분에서 이루어진 말씀을 보게 되고요. 전체적인 걸로 보면 유월절 만찬, 겟세마네 기도, 그리고 예수님께서 잡혀서 골고다로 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시는 이런 내용으로 말씀이 전개가 됩니다. 너무나 극적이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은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소서 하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막 흔들었습니다. 이랬던 분위기가 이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고 골고다로 갈 때는 이분들이 이분들인가 할 정도로 모든 것들이 바뀌어져 있는 거죠. 자, 그 사이에 들어가는 유월절 만찬, 우리가 보통 최후의 만찬이라고 하는 이 부분의 말씀을 이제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하게 되던 때에 외부적인 것을 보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죽여야 되겠다는 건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죽였다가는 민란이 일어나서, 그러면 민란이 일어나면 로마가 개입을 할 거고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을 잃어버릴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는 예수를 잡아서 죽여야 되는 건 결정했지만 지금은 아닌 것 같다 해서 미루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외부적으로는 권력자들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할 때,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는 어떤 형편일까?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를 하는데 그때 한 여자분이 들어옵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옥합을 깨트려 가지고 예수님의 머리에다가 부어버립니다. 자, 이렇게 그 순전한 나드 옥합을 깨트려서 부었을 때 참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여자분을 칭찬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 여자분을 비난합니다. 아니, 그 비싼 걸 이렇게 허비하면 어떻게 하느냐, 낭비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은 그 옥합을 깨트린 순전한 나드가, 저는 그게 굉장히 궁금해요. 어떻게 한 300데나리온 되는 줄 알았을까? 네. 아마 굉장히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양이라는 게 이렇게 향료를 갖다 부었으니까 얼마나 될 모를 텐데 탁 얘기하기를 한 300데나리온 1년치 <clears throat> 연봉에 해당되는 걸 그렇게 부으면 어떡하냐 이러면서 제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여자분의 행동에 대해서 낭비했다, 비난이 막 팥줄 끓듯이 일어나려고 할 때 예수님께서 잠잠케 하십니다. 그게 뭐냐면 이 여자분의 행위는 나의 장례를 준비한 거다. 제자들이 아차 싶었죠. 나의 장례? 그럼 예수님 죽는다는 거야? 할 수 없이 이분들은 입을 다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경청할 수밖에 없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이 여자분의 순수한 헌신을 너희가 기억하고 전해라. 이렇게 말씀을 줍니다. 자, 이것이 <clears throat> 이제 예수님께서 이 제자 공동체 안에서 일어난, 밖에서는 죽이려고 하는데 민란이 일어날까 봐 멈칫하고 있는데 안에서는 지금 이렇게 뭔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십자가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진행되는 걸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때 가룟 유다는 밖에 나가 있어요. 그리고서는 대제사장을 만나서 서로 의논을 합니다. 내가 예수를 넘겨주겠어? 그러면 얼마를 주겠어? 그래서 은 30의 거래가 맞춰지는 외부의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대제사장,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가룟 유다의 음모, 보이는 곳에서 충성, 경쟁, 이런 것들이 막 뒤섞여 있을 때, 자, 이분들이 예루살렘에 온 때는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유월절 식사를 어떻게 하겠냐 하는 의논을 하다가 예수님에게 물어봅니다. 예수님, 유월절 식사 음식을 어디서 준비할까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성 안에 들어가라. 그러면 양동이를 물을 담아서 가지고 가는 사람이 있을 텐데 너희가 그 사람을 따라가라. 그리고 그 사람이 들어가는 집에 들어가서 주인한테 우리 선생님이 유월절을 여기서 하려고 합니다. 어디서 하면 좋겠습니까? 굉장히 이상하죠. 가보지도 않은 집에, 만나본 적도 없는 사람한테 내가 지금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는 최소한 13명입니다. 그리고 따라온 분들까지 하면 훨씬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갈릴리에서부터 여자분들이 따라왔기 때문에 이건 몇십 명이 될 텐데 이렇게 많은 인원이 유월절 식사를 하는 그런 장소를 쓰겠다. 이런데 큰 다락방을 내줄 거다. 그러면 거기에서 유월절 음식을 준비해라.
우리는 최후의 만찬 유월절 음식 잔치에 대해서 잘 그렇게 이해를 못합니다. 저도 요번에 유월절 만찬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살펴보다가 깜짝 놀란 것이요. 유월절 만찬은 저녁에 한 6시부터 시작이 돼요. 근데 몇 시에 끝나냐면 밤 12시쯤 끝나요. 이야, 식사를 몇 시간 하는 거예요? 6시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그냥 우리가 사람끼리 가족끼리 모여서 밥 이런 개념은 아니라는 거죠. 이분들은 유월절의 만찬을 통해서 뭔가 의식을 행하고 있는 거예요. 신앙적 의식을 하는데, 그래서 유월절 만찬에 대한 내용을 요새는 뭐 인터넷 들어가면 다 나오니까요. 들어가서 조금 더 살펴보니까 유월절 만찬을 할 때에 큰 포도주 잔을 4개를 준비한답니다. 그리고 집례를 하는 분이 첫 번째 잔, 두 번째 잔, 세 번째 잔, 네 번째 잔 이렇게 이걸 기준 삼아서 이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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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이렇게 의식을 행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그 포도주 잔 이렇게 내놓을 때 첫 번째 잔을 들고 그 다음에 축복하는 말씀을 낭송을 합니다. 집례하시는 분이. 그러면 그때부터 유월절 만찬이 시작이 되는데 이 첫 번째 잔을 마시면서 그리고 난 다음에 손을 씻는다는 거예요. 손을 씻는데 성경학자들은 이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을 거다. 왜 그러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을까? 이유가 이렇게 설명이 되더라고요. 예수님께서 지금 유월절 만찬을 하는 그 마가의 다락방으로 추측하는 그 집에 가는데 거기를 가려고 하면 대제사장 집을 옆으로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제사장의 집 옆에 계단으로 올라가는 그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돌아서 가는 길을 택했을 텐데, 이걸 택하다 보니까 어딜 갔냐면 힌놈의 골짜기를 거쳐간다는 거예요. 그럼 힌놈의 골짜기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우상을 숭배하는 이런 땅이죠. 그래서 힌놈의 골짜기를 거쳐서 우상 숭배하는 그곳으로 해서 만찬장으로 갔기 때문에 참으로 우상의 땅을 우리가 디디고 와서 더러워졌으니 손만 씻을 것이 아니라 발을 씻는, 그리고 이것이 훗날 참으로 세족식을 하게 되는 더러움을 닦는 이런 의식으로 이것이 자리 잡게 됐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잔 시작과 더불어 불을 켜고 첫 번째 잔을 들면서 축복의 말씀을 낭송하고 그리고 손을 씻고 이런 속에 서로 서로 축복을 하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잔으로 넘어가면 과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유월절의 축복을 기억하는 거죠. 그래서 그 모임에 와 있는 가장 어린 사람이 네 가지 질문을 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 네 가지 질문은 뭐냐면, 왜 이 밤에 이렇게 무교병을 먹습니까? 이 무교병에 대한 이름이 맛자라는 이름으로 쓰여지는데 왜 맛자를 먹습니까? 묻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맛자 무교병을 먹을 만큼 급하게 구원의 길을 얻어서 나왔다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질문은 왜 우리가 이 밤에 쓴 나물을 먹습니까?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 우리가 이 쓴 나물을 소금물에 찍어서 두 번이나 찍어서 왜 먹습니까? 그리고 마지막 질문은 우리가 만찬장에서 왜 비스듬하게 누워서 음식을 먹습니까? 하는 이 네 가지 질문을 두 번째 잔을 나누면서 가장 그 공동체에서 어린 사람이 물어본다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출애굽 때 베풀어 주셨던 구원의 은혜를 생생하게 기억하도록 이렇게 두 번째 잔은 과거의 은혜 주심을 기억하면서 마음에 두는 겁니다. 자, 세 번째 포도주 잔은 현재를 축복하는 거죠. 과거에도 축복하신 하나님께서 현재도 축복해 주십니다 하는 건데요. 이때 우리가 무교병 맛자를 떼어 주시면서 이것이 내가 너희들에게 주는 몸이다. 포도주 잔을 나누면서 이것이 내가 너희들에게 주는 내 피다 하는 내용들이 바로 이 세 번째 잔에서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이때에 여기에 지금 우리가 빠진 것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그리고 제자들이 이 유월절 만찬을 하면서 떡과 포도주만 먹는 줄 아는데 메인 디시가 뭐예요? 메인 디시는 양이에요. 양고기예요. 어린 양의 고기를 먹어야 되는데 어린 양의 고기에 대해서는 여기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유가 있죠. 어린 양의 고기는 누구예요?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살과 피, 이것이 그 안에 녹아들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세 번째 포도주 잔을 주면서 이것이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흘릴 내 피다 하는 말씀으로 세 번째 포도주 잔을 같이 나눈다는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 잔은 이제 미래입니다. 과거로부터 지금 그리고 미래를 바라보면서 네 번째 잔을 나누게 되는데, 네 번째 잔은 메시아의 오심을 생각하면서 누구를 위한 잔이냐면 엘리야를 위한 잔이죠. 우리는 늘 엘리야가 와서 메시아가 오는 걸 준비한다 하는 이 말씀을 마음에 알고 있는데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해서 포도주 큰 잔 4개를 준비해서 한 잔 한 잔 넘어가면서 유월절의 만찬이 진행이 되고, 이 만찬이 진행되는 동안은 그저 밥 먹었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과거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앞으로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축복과 지켜주심에 대한 은혜를 마음에 담는 것이죠. 이렇게 네 잔의 포도주 잔을 다 마시고 난 뒤에, 자, 오늘 말씀으로 우리 가볼까요? 자, 마지막 만찬 내용을 보면 마가복음 14장 26절입니다. 자, 25절까지는 이제 포도주에 관한 거고요. 26절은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찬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유월절 만찬의 마지막 부분은 포도주를 4잔 의식에 따라서 저녁 6시경부터 밤 12시 자정까지 이렇게 해서 쭉 진행을 하고, 마지막은 우리가 시편 113편부터 시편 118편까지 힐렐이라고 그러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을 하면서 이분들이 이제 감람산으로 가는데, 이분들이 찬양할 때에 예수님의 제자들 이 신앙 공동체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온 예루살렘에 모여 있는 하나님께서 주신 유월절 만찬을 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 시간쯤 되면 다 지붕에 올라와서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기 때문에 온 예루살렘이 들썩들썩할 만큼 찬양이 울려 퍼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찬양을 하면 유월절 만찬이 이제 다 끝나게 되는데, 다 끝나서 이제 마지막 찬양을 하고 떠나가야 되는 그 무렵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폭탄 선언을 해요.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거다. 아니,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여기서 예수님의 왕국을 세우고 이제 우리는 한 자리씩 해야 되는데 너희는 다 나를 버릴 거다. 아무도 그러면 얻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베드로가 얘기를 합니다. 우리 그 부분을 좀 보자고요. 29절입니다. 오늘 말씀이 되죠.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자, 31절 또 가봅니다. 시작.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자, 베드로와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귀를 계속 못 알아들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아마 우리가 생각할 때 이분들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물어보고 본다고 해도 이건 진심일 겁니다. 우리가 죽을지언정 배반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여기다가 찬물을 확 끼얹지죠. 그게 오늘 말씀 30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다시 말하면 첫 번째 닭울음 소리가 났을 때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거다. 부인할 거다. 두 번째 닭울음 소리와 첫 번째 닭울음 소리 이 사이에 넌 세 번이나 나를 부인할 거다. 참으로 예수님의 이와 같은 지적은 우리들에게 물어봐야 될 질문이 되는 거죠. 진심으로 참으로 자기 마음 다해서 순종을 맹세했는데, 충성을 맹세했는데 왜 안 되느냐는 거예요. 뭐가 다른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안 된다 하신 것과 제자들은 우리가 죽을지라도 충성하겠습니다 하는 이 장담이 왜 깨져버리냐는 거죠. 이제 저하고 어디를 가보시냐면요, 겟세마네로 가보자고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 중에 세 사람을 뽑아가지고 어디로 갔어요? 이 다음 장소가 겟세마네죠. 근데 겟세마네에 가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자 하고 기도를 시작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떤 일이 생겨요? 제자들이 잠들어 버리잖아요. 여러분, 장담이 장담으로 끝나는 이유는 뭐가 없다고요? 너희가 여기를 떠나지 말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받을 때까지 여기서 떠나지 말고 기도해라. 기도해라. 다시 말하면 우리가 장담이 열매가 되고 장담이 충성이 되려면 꼭 거쳐야 되는 과정이 있는데 그 과정은 내 의지, 내 노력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지 아니하면 언제나 우리의 장담은 무너집니다 하는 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유월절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대한 귀한 기억이죠. 하지만 그분들이 참으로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10가지 기적 속에 출애굽을 했지만 그들은 홍해바다를 건너고 광야를 건너서 2년이 되었을 때 가데스바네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정탐을 합니다. 그리고 정탐을 한 뒤에 그분들은 무너집니다.
여전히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충만함을 입지 못했기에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보니 정말 약속처럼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런 땅이더라. 왜냐하면 그분들이 포도를 따가지고 왔는데 얼마나 포도송이가 실한지 한 사람이 들을 만큼이 넘어섰기 때문에 둘이 지고 메고 왔다는 겁니다. 이렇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지만 그러나 그들이 본 가나안 땅은, 약속의 땅은 가서 보니까 저들은 장대하고 우리는 참으로 메뚜기 같더라 하는 것으로 그들은 거기서 우린 죽었다, 우리는 망했다, 우리는 돌아가자 하면서 주저앉은 사건을 우리가 기억한다는 거죠. 성경은 우리들에게 늘 부탁합니다. 참으로 믿음의 사람은 속사람이 바뀌어져야 되는 것이죠. 속사람이 하나님으로 충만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역사를 이룹니다 하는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유월절 만찬을 통해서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 속에 미래를 열어갈 수 있는 복됨을 얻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제자 중 11명은 충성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충성은 진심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주님은 이런 제자들을 향해서 베드로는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고 다른 제자들은 다 흩어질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귀한 유월절임을 다시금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주님은 겟세마네에서 기도를 했고 제자들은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이 참으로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입고 성령을 받은 뒤에 이들은 하늘 백성의 삶을 이룬 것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으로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모든 장담은 무너지고 자기의 의지로 살아가는 길은 깨뜨려지는 것임을 이렇게 알게 해주셨사오니 믿음에서 믿음으로, 은혜에서 은혜로 성령 충만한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